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내게 기회를 줘. 네가 남자가 아니다는 사실을 알아. 그 남자에게 미안하지만 여전히 다른 나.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도 알아. 하지만 그와 있기에는 네가 너무 특별하잖아. 너는 어떻게 대잖니? 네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기는 하는 것 같니? 지금 내가 널 바라보는 눈으로 나를 바라보니 그게 아니라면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내게 기회를 줘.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네 남자가 누구니? 널 이렇게 혼자 두고 다니니? 나 같으면 자식 손자 생긴 후에도 절대로 널 혼자 두지 않아. Let me love you and hold ya. 날 봐 지금 이 기회 다시는 오지 않을지도 몰라. 그러니 그만 뒤 바라보지 말고 나만을 바라봐. 내 눈 속에 비치는 그 미소 좀 봐봐. 너는 어떻게 대잖니? 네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기는 하는 것 같니? 지금 내가 널 바라보는 눈으로 나를 바라보니 그게 아니라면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내게 기회를 줘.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예. 안녕하세요. 정혜정 강사입니다. 자, 오늘 나갈 작품은 박진영과 비의 콜라보 나로 바꾸자입니다. 자, 여러분 저랑 같이 작품 연습해봐요. 자, 전주 다리 벌려주시고요. 전주 인트로 부분인데 인트로 부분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까지는 버려주시고요. 셋 둘 셋 넷 다섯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빰빰빰, 딴딴딴. 요게 인트로 부분이에요. 그러면 셋, 둘, 셋, 넷부터 다시 구령 붙여볼게요. 자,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딴딴. 요게 인트로입니다. 자, 이어서 전주 들어가는데요. 전주가 좀 까다롭게 어려워요. 제일 운동량도 많고요. 여러분 같이 해봐요. 자, 들어 올릴 준비인데 이걸 컬하면서 뛰어야 돼요. 가위뛰기로 1, 2 양쪽으로 가위뛰기로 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쿵, 쿵, 쿵. 쿵, 쿵, 쿵 하면서 뒤꿈치를 같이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슬라이드로 다섯, 여섯까지 갔어요. 앞에 있는 다리로 쿵, 쿵, 따예요. 이걸 이어야 돼. 슬라이드 하면서 이어볼게요. 시작. 다섯, 여섯, 일, 일, 곱, 여덟이에요. 오케이. 이거를 같이 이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 쿵, 쿵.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안쪽으로, 안쪽으로 비비면서 옆으로 세 번 가는 거예요. 세 번 갈 때 들어 올려, 들어 올려, 딴, 딴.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 자세로 비비면서 안쪽으로 비비면서 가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오케이. 잘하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됐어요? 자, 온 만큼 어깨를 흔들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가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까지 맞춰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어요? 자, 다음 토끼춤으로 셋, 둘 끌어당겨요. 시작. 셋, 둘 하고 점핑 잭. 이렇게 이거 이어볼게요. 시작.
둘, 셋, and, 넷. 했어요. 이제 다음 동작이 연이어서 옆으로 가는데 같은 팔에 같은 손, 같은 팔에 같은 손을 나가요. 자, 시작. 딴, 딴, 뒤로 빼, 뒤로 빼, 딴, 딴. 자, 뒤로 빼는 걸 세 번 하는데 뒤로 빼고 뒤로 빼고 마지막 끌어오는 거예요. 예? 요거를 점핑 잭부터 연이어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둘 한 다음에 마무리로 다시 토끼춤 시작. 셋, 넷. 마무리 쿵! 아요? 딴, 딴, 일곱, 여덟이에요. 자, 이거를 전체 처음부터 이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예, 박자 안에 넣기 힘들죠? 자, 저희도 예, 열량 소모가 굉장히 많이 돼요. 계속 뛰는 거라서 여러분들 운동량은 꽤 될 거예요. 안 돼도 막 토끼춤으로 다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음악 맞춰보겠습니다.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뛰어!
내게 기회.
One, two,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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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One, 예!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자, 점핑! 하나, 둘, 셋, 넷, 예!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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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쿵, 쿵, 쿵. 예.
남자가 아니다는 사실.
예. 한 번만 처음, 이게 어렵기 때문에 한 번만 더 맞춰볼게요. 자, 처음부터 다시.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뛰어!
내게 기회.
One, two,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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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쿵, 쿵, 쿵. 하나, 둘, 셋, 예! 토끼, one, two, three, 예! 하나, 둘, 뒤로 빼고, one and two, three, four, 야, 빰빰빰. 예.
네가 남자가
자, 여러분 같이 따라 해보셨나요? 힘들죠? 저희도 막 이렇게 뛰는데 와, 땀이 이제 막 쭉쭉 날려고 그래요. 자, 다음 동작. 이제 다음 동작부터는 그닥 어렵지 않은데 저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자, 1번 들어갑니다. 1번은 처음에 자, 8박자에서 돌아오는 거예요. 자, 이거는 많이 했으니까 8박자 한번 돌아볼게요. 그냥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들어왔어요? 자, 양손으로 밧줄 왼쪽으로 가면서 1, 2, 3, 4, 5, 6, 7, 8. 이걸 이어볼게요. 돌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 런지 하면서 셋, 둘, 셋, 넷은 백 런지예요. 그 팔을 같이 들어 올리는 거야. 그거를 셋, 둘, 셋, 넷 틀면서 일곱, 여덟이에요. 그 다음에 다리 모아서 앞으로, 앞으로 명치 누르면서 두 번 시작. 앞으로 누르면서 앞으로 돌아올 때 살짝 머리 웨이브로 돌아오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끌어당겨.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 백 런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자, 마무리. 자, 손목 프레스 하면서 같은 팔 같은 다리 세 번 시작. 다섯, 여섯, 쿵, 딱! 마무리. 다리 꽈어. 꼬면은 우리 잘 돌죠. 일곱, 여덟로 옆모습으로 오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끌어, 당겨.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 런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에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옆모습으로 왔어요. 일단 옆모습으로 계시고요. 자, 옆모습에서 이제 2번 들어가는데, 자, 팔을 돌려서 휙, 돌려서 휙, 돌려서 휙. 3번은, 아니 2번은 거의 이 동작으로 가요. 그러니까 돌려서 휙, 돌려서 휙, 돌려서 휙, 돌려서 휙 한 다음에 1 and 2 and 3 and 4. 자, 물결 치듯이 팔을 팔꿈치 먼저 올린다 생각해서 같은 다리 같은 다리 올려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거를 옆모습에서 같이 해주는 거예요. 자, 돌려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됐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로 앞모습으로 돌아오는 것까지 이어볼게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돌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딱 돌아왔어. 또 앞에서도 똑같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됐어요. 마지막 스파이더맨. 다리 앞에 뒤꿈치 올리고 앞에는 앞꿈치 올리면서 스파이더맨 손으로 쫙 거미줄 준다 생각하면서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쿵쿵 따요. 마지막 시작. 들어올려, 들어올려, 쿵쿵 따. 여기까지가 2번입니다. 자, 2번 한번 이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쿵 따. 여기까지 2번이었습니다. 그럼 1번이랑 2번 한번 이어보고 처음부터 음악에 맞춰볼게요. 1번 도는 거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스파이더맨 딴딴딴. 자, 됐어요? 1번, 2번. 자, 이제 그러면은 이제 다시 인트로부터 1번, 2번까지 해볼게요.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가 내가 맞는 것 같아.
셋, 둘, 셋, 넷! 예!
내게 기회를.
자, 가자, 뛰어! 1, 2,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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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하! 와! 후아! 예! 후아! 쿵, 쿵, 쿵! 돌아!
네가 남자가 아니다는 사실 알아.
끌어당기고!
남자에겐 미안하지만 여전히 너뿐이라는 사람이 좋아.
들어 올려. 옆에 앞으로
하지만 그와 있기에는 내가 너무
하! 돌고 바로바로 들어올려야 돼요.
너는 어떻게 되잖니?
자, 돌고
네가 너를 길은 늘 지금 내가 널 바라보는 또 나를 바라보니 믿어가 이게 너무 아까워.
팔, 둘, 스파이더맨 딴딴딴. 예. 자, 지금 2번, 3번. 이번 작품은 3, 4번까지 있어요. 자, 이제 3번, 4번 이거 이어서 나갈게요. 자, 3번. 3번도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자, 옆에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면서 스텝 터치, 스텝 터치를 하는데 가슴을 가는 방향 쪽으로 돌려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했어요. 그래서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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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이에요. 요게 박자 맞추기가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들어 올리는 것부터 시작. 쿵쿵 따, 쿵쿵 따. 이렇게 다시 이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쿵쿵 따, 쿵쿵 따. 이걸 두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시작. 하나, 둘, 셋, 넷. 쿵쿵 따, 쿵쿵 따. 둘, 둘, 셋, 넷. 쿵쿵 따, 쿵쿵 따. 자, 박진영이 트레이드마크야. 따. 말아서 위로 말아서 옆으로 뛰면서, 말아서 옆으로 뛰면서 또 옆으로 뛰면서 양팔이에요. 한 팔, 한 팔, 머리 뒤 양팔. 그리고 왼쪽부터 뛰어주면서 감아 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하면서 명치 누르면서 느끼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 이어보게세요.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쿵쿵 따, 쿵쿵 따. 둘, 둘, 셋, 넷. 쿵쿵 따, 쿵쿵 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했어요. 들어오는 노래 아야 하면서 가야 돼. 시작. 아야, 둘, 셋, 넷 까지가 3번입니다. 자, 3번 다시 처음부터 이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아야, 다섯, 여섯, 일곱, 딱! 자, 이제 4번 밀을 준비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가 3번이었어요. 딱 다리 벌린 상태에서 4번까지 들어갈게요. 딱 주먹을 쥐는데 앞에 손가락이 보이게 이걸 밀어준다고 생각하면 밀을 거니까 손가락 보이게 한 상태에서 살짝 무릎 접어주세요. 이거를 골반을 들어 올리면서 미는 거야. 같은 쪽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딱 운전. 바이크 클 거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야. 몸을 뭐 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어볼게요. 시작. 들어 올려 들어 올려. 1 and 2 and 3 and 4 and이에요. 오케이, 여기까지 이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됐어요? 자, 어깨를 앞쪽으로 돌린다고 생각해. 자, 뒤로 상체 살짝 뒤로 해봐요. 앞으로 돌려. 가볍게. 시작. 둘, 둘, 셋, 넷, 제 발. 자, 오른발로 두 번만 하면서 제 발이 나와요. 그러면 제 발은 다 이거야. 시작. 앞으로 돌려서 제발 딴딴딴. 여기까지 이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다시 한번. 이거 틀렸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딴딴딴. 딴딴딴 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반복. 시작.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똑같아요. 이번엔 손을 위로 올려. 찌르면서 앞으로 두 번. 어깨를 또 앞으로 돌린다고 생각해요. 시작. 앞으로 두 번. 제발 셋, 넷까지가 4번입니다. 자, 4번 이어볼게요. 처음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제발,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제발, 일곱, 여덟. 예, 4번이 두 번 나오는데 끝에는 엔딩으로, 4번이 엔딩으로 돼요. 4 다시라고 썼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제발까지는 똑같아. 그러니까 제발 1 and 2 and 빵! 요게 엔딩이에요. 자, 제발까지 해봐. 시작. 제발 한 다음에 위로 어깨 발 틀어서 발 틀 때 몸도 같이 가요. 넷, 딱. 요게 엔딩이에요. 요거만 해볼게요. 제발 시작. 제발 1 and 2 and 빵! 요게 엔딩이에요. 그러면 4번 엔딩 이어진 거로 한번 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쿵쿵쿵 딱. 이렇게. 자, 여기까지 작품은 다 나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음악 끝까지 맞춰보겠습니다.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미안해 내가 맞는 것 같아.
셋, 둘, 셋, 넷.
내게 기회를 줘.
빵빵빵빵 와! 쿵쿵쿵 돌아와요.
네가 남자가 아니다는 사실 알아.
헤이!
그 남자에게 미안하지만 여전히 달라.
들어 올리고 백
나쁘지 않은 사람이었던 알아.
헤이!
하지만 그와 있기에는 네가 너무 특별하잖아. 너는 어떻게 대하니? 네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알기는 적 없니?
돌아.
지금 내가 널 바라보는 눈으로 나를 바라보니 그게 아니라면 네가 너무 아까워.
헤이! 슈퍼 이놈의 빵빵빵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미안해 내가 맞는 것 같아.
1 and 2 2 빵 아야.
내게 기회를 줘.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자, 1번부터 다시 반복.
네 남자가 누구니 널 이렇게 혼자 두고 다니니? 나 같으면 자식 혼자 생긴 후에도 절대로 널 혼자 두지 않아.
끌어당겨.
Let Me love you and hold
예!
나를 봤지 이 기회 다시 오지 않을지도 몰라. 그러니 그만지 바라보지 말고 나만을 바라봐. 내 속에 비치는 그 미소를 봐봐.
와!
너를 어떻게 대줬니?
이렇게
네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기는 것 같니?
돌고 예!
지금 내가 널 바라보는 눈으로 나를 바라보니 이제 알아 네가 네가 너무 아까워.
하! 슈퍼 슈퍼 빠빠빠빠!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와, 예!
내게 기회를 줘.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자, 마무리! 1 and 2 and go! 예. <laughs> 자, 여기까지 작품 다 끝났는데요. 자, 전주 때문에 막 꼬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전주 너무 어려우시면은 전주 빼고 일단 1, 2, 3, 4 먼저 외우신 다음에 다시 이렇게 쭉 와서 1번 다시 외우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주 안 되시면은 그냥 다 토끼춤으로 <laughs> 일괄해버려. 그냥 다 띵띵 뛰면서 <laughs> 네, 그러시면 돼요. 자, 어쨌든 자, 나로 바꾸자. 자, 작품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내게 기회를 줘. 네게 남자가 있다는 사실 알아. 그림자에 미안하지만
여전히 다른 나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도 알아. 하지만 그와 있기에는 네가 너무 특별하잖아.
너를 어떻게 대줬니? 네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기는 것 같니?
지금 내가 널 바라보는 나를 바라보니 그게 아니라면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미안한 내가 많은 것 같아. 내게 기회를 줘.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네 남자가 누구니 널 이렇게 혼자 두고 다니니? 나 같으면 자식 혼자 생긴 후에도 절대로 널 혼자 두지 않아. Let me love you and hold ya.
나를 봐 지금 이 기회 다시는 오지 않을지도 몰라. 그러니 그만 뒤 바라보지 말고 나만을 바라봐. 내 눈 속에 비치는 그 미소를 봐봐.
너는 어떻게 되잖니? 네가 얼마나 특별한지 알기는 본 적 없니? 지금 내가 널 바라보는 눈으로 나를 바라보니 그게 아니라면 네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은 없어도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미안한 내가 많은 것 같아. 내게 기회를 줘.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예.